아, 아, 요즘 프랑스 파리에서 올림픽의 열기가 뜨겁게 달아오고 있는데요. 아, 한국도 올림픽 하면 참 많은 관심을 갖잖아요. 그래서 지상파 방송국들이 비싼 중계권을 사서 중계를 하는데 시청률이 일 퍼센트랍니다. 예, 특별히 에스비에스는 영 점 육 퍼센트랍니다. 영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영 퍼센트. 영 퍼센트대 시청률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무관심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소위 인기 구기 종목들이라고 하는 축구, 농구, 배구, 이런 인기 종목들이 전부 올림픽 출전 자격을 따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올림픽 역사상 사십사 년 만에 가장 적은 선수단을 파견하게 되었고, 그렇게 참가 선수가 적으니까 아무래도 메달을 딸 수 있는 확률도 줄잖아요. 그래서 예상 금메달 수가 다섯 개이고요. 그리고 종합순위, 국가별 종합순위가 한 십오 위 정도를 예상했어요. 반면 영원한 라이벌이라고 하는 일본은 우리보다 선수단도 많이 파견하고 메달, 예, 메달 예상치도 높고 종합순위 예상도 높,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열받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멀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시작된 올림픽 관심도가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예상치 못한 종목들에서 금메달 소식이 전해지면서 양궁, 펜싱, 사격, 탁구, 유도, 복싱 등 다양한 종목들에서 금메달 소식이 전해지면서 요즘 엠지가 하는 말 국뽕이 차오르죠. 예, 국뽕, 애국심이 차오르고 예상했던 메달수와 국가순위도 상향 조정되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지금 한국이 금메달이 열 개입니다. 예, 그리고 육 위예요. 육 위. 칠 위가 누군지 아세요? 일본입니다. 그러니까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예. 특별히 오늘 새벽에 준결승을 치러서 이겼던 배드민턴 여자 단식 안세영 선수에 대한 관심이 많이 쏠려 있는데요. 금메달을 따면 이십팔 년 만에 여자 단식은 금메달을 따는 거예요.
이 안세영 선수는 지금 세계 랭킹 일 위입니다. 예, 대단하죠. 예. 사실 안세영 선수는 만 십오 세에 언니 오빠들을 다 제치고 국가대표에 발탁될 만큼 셔틀콕의 신동이라고 불렸던 선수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의 벽은 너무 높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그리고 이천이십 년 도쿄 올림픽 모두 참가를 했지만 노메달이었어요. 메달을 하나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의 앞길을 막았던 선수가 있는데 당시 세계 랭킹 일 위였던 중국의 천위페이라고 하는 선수예요. 무려 일곱 번 싸워서 일곱 번 전부 졌습니다. 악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예. 안 되나 보다 하면서 실패의식에 포기할 수 있었던 상황이지만 안세영 선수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누구보다 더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그러자 이천이십사 년도 말레이시아에서 열린 배드민턴 대회에서 천위페이를 처음 꺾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중국 본토죠. 중국 본토에서 결승전에 천위페이를 만나서 이기고 금메달을 땄어요. 그 뒤에 안세영 선수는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엄청난 광고 제의가 쇄도했고 각 언론사의 인터뷰 그리고 또 예능까지 엄청난 섭외가 쏟아졌어요. 인기와 더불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안세영 선수는 자신은 그냥 배드민턴을 잘 치는 선수일 뿐이다 라고 하면서 올림픽에 대한 목표를 밝히고 그리고 예의 있게 그리고 정중하게 모든 섭외를 거절하고 당시 부상 중이었던 무릎을 치료하고 훈련에 전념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그 목표했던 올림픽에 와서 이제 금메달 하나 놓고 남은 결승전을 앞두고 있다는 거예요. 어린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대단한 안세영 선수를 보면서 초지일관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데요. 여러분, 초지일관이라는 단어는 잘 아시겠지만 처음에 세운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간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초지일관이라는 이 단어에는 사실 세 단어가 숨겨져 있어요. 첫째는 목적이죠. purpose, goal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겠다는 계획, 목표, 목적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일관성입니다. consistency, 일관성. 그러니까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쭉입니다. 시작을 했으면 끝까지 가는 거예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누가 뭐라고 해도 쭉 시작한 일을 마침내 이루어내는 거예요. 이게 일관성, consistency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인내예요. patient입니다. 인내는 견디고 참는 거예요.
견딘다는 것은 외적인 환경의 인내를 말하는 거예요. 외적인 환경을 견뎌내는 것이고요. 참는다는 건 관계적 인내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때로는 나를 불편하기도 하고 때로는 나를 힘들게도 하고, 그렇지만 그걸 참아내는 것, 이게 관계적 인내가 바로 참는다라는 거예요. 이 세 단어가 합쳐질 때 초지일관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무엇을 이루겠다, 성공하겠다, 승리하겠다라고 할 때는 사실 이 초지일관의 자세가 없다면 할 수 없어요. 성경에서 초지일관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인물이 있죠. 바로 우리가 지금 함께 나누고 있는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예루살렘에 두 번째 간 사건을 기록해 주고 있는데요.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사 년 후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첫 번째 방문한 후 십사 년이 지난 다음 다시 두 번째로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되었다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방문을 언제 했냐면 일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 그 후 삼 년 만이다. 그죠? 예, 이 그 후라고 하는 시간차가 있어요. 이 그 후가 다메섹 동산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삼 년인지 아니면 예수님을 만나고 아라비아를 갔다가 다시 돌아온 후에 삼 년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학자들에 의하면 삼 년, 그 기간이 삼 년에서 육 년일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 십사 년 후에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삼 년에서 육 년이라는 시간이 있죠. 그러니까 최소한 십칠 년입니다. 그죠? 길면 이십 년. 십칠 년에서 이십 년 동안 변함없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를 지키며 초지일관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무엇에 초지일관을 했느냐? 오 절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네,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다. 여기에 그는 초지일관으로 달려왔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씀은 역설적으로 복음의 진리가 도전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또 유대교에서 개종한 일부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사, 사, 바울의 사도성이 부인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목사가 아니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바울이 전파한 복음이 거짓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야. 믿음도 있어야 하지만 율법도 지켜야 돼. 그래야, 그래서 할례를 받아야 되고 정결의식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 거야 라고 하면서 다른 복음, 변질된 복음으로 사람들을 유혹하고 미혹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할례법, 음식법, 지금도 어, 유대인들은 코셔 음식 먹잖아요. 음식법 그리고 안식일법 같은 이 율법들은 유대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규정하는 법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이방인이지만 너가 유대인이 되어야 구원받는 거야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그런 겁니다. 아프리카에 선교하는 한국 선교사님이 아프리카의 인들에게 한복을 입히고 김치를 먹게 하고 예절을 배우게 하고 한국 사람이 되어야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말이 되는 겁니까? 네. 이렇게 다른 복음을 듣고 변질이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자유를 잃어버리고 다시 종이 되는 문제가 생겨요. 그걸 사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니.
네, 그래서 함께 데려갔던 디도도 억지로 할례를 시키지 않았어요. 디도는 이방인이었어요. 근데 할례를 시키고 안 시키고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할례를 시켰다고 하면 그걸 빌미로 해서 그거 봐라, 바울도 이렇게 할례 시키지 않냐라고 빌미를 제공할까 봐 억지로 할례를 시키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빼앗아서 그래서 종으로 삼고자 한다. 변질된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면 복음으로 은혜 안에서의 자유함을 잃어버리고 다시 율법의 종, 죄의 종이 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럼 진리는 뭘까요? 진리가 자유를 준다는데 진리가 뭘까요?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믿습니까? 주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주의 영이 있는 곳에 자유함이 있느니라. 진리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복음이고요. 그 복음 안에 자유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복음으로 거듭난 사람들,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새로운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로 살게 되는데 그것이 자유라는 거예요. 여러분, 새가 언제 가장 자유롭습니까? 하늘을 날 때 자유롭습니다. 물고기가 언제 가장 자유롭습니까? 바다에서, 강에서 헤엄칠 때 자유로운 거예요. 사자는 초원에서 뛰어다닐 때가 가장 자유로운 겁니다.
남편에게 묻겠습니다. 남편은 언제 가장 자유로울까요? 와이프 한국 갔을 때? 그때가 제일 위험한 거예요. 가장 자유로운 건 아내의 품에 있을 때. 그 품이 다른 여자면 안 됩니다. 그게 제일 부자유스러운 거예요. 그게 제일 위험한 거예요. 사랑하는 아내들이요, 아내는 언제 가장 자유로울까요? 아, 그렇지. 품에 계셔야 합니다. <laughs> 남편 품에 있을 때. 딴 남자 품에 있으면 안 돼요. 어깨 넓다고 거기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대로 사는 게 그것이 자유예요. 그런데 죄로 타락한 인간은 자유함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죄를 억제하기 위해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까지입니다. 우리가 또 나눌 겁니다만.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를 죽이고 율법을 지켜야지만 구원을 받는다고 외치면서 여전히 죄의 종노릇하고 하게 만들고 죄의 노예로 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새를 잡아다가 새장에 가둔. 이게 죄고 이게 율법입니다. 물고기를 잡아다가 어항에 가두는 거예요. 이게 죄고 이게 율법이라는 거예요. 사자를 잡아다가 동물원에 가두는 겁니다. 이게 바로 죄고 이게 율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항이, 새장이, 동물원이 자유가 있습니까? 자유가 없어요. 거긴 정죄와 죄책과 불안과 공포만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참 자유가 있어요. 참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고 참 사랑이 이 복음 안에, 이 자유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경이가 사실 한국에서 미국으로 유학 왔을 때 참 힘들었습니다. 공부를 잘했어요. 그래서 김포 외고를 다녔어요. 외국어 고등학교니까 사실 잘하는, 잘하는 사람이 가잖아요. 갔더니 주변에 다 일 등 하는 애들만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일, 이 등 하던 친구가 갔더니 한 이십 등, 삼십 등 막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는 아침부터 여섯 시 반부터 열한 시 반까지 침대에 못 누워요. 그러는데 뭐라고 가르치냐면 스카이, 서울대, 연대, 고대 못 가면 쓰레기라고 가르치는. 근데 이십 등에서 삼십 등에서 어떻게 서울대, 연대, 고대를 갑니까? 그러니까 주말에 집에 오면 이 주에 한 번씩 오는데 오면 학원 가야 되고 뭐 행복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맨날 우는 거예요. 맨날 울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집에 왔는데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했죠. 근데 우리 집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뭐 삼촌이 목사님이니까 안 갈 수가 없지. 예? 그러니까 와서 신앙생활 하는데 너무 이쁘게 잘하는데 수련회를 갔는데요.
은혜를 크게 받은 거야. 우리 한기철 목사님 그때 아틀란타 시티 그, 어, 그 기도원으로 가서 했는데 너무 큰 은혜를, 애가 갔다 왔는데요, 계속 웃어. 나 미친 줄 알았어요. 그냥 소파에 앉아서도 웃고 그냥 웃어. 그냥. 아, 그래서 너무 불안한 거야, 얘가. 그렇지 않아도 좀, 좀 그랬는데 막 너무 불안한 거야. 그래서 너 왜 그러냐? 내가 그랬더니 그냥 좋대. 은혜를 받고 오니까 막 내 안에서, 자기 안에서 기쁨이 넘쳐난다. 너무 좋대. 여러분, 이게 은혜 안에 있는 자유고 자유함으로 오는 기쁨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거예요, 이거, 이거. 루비 켄드릭 선교사님이 계시는데요, 감리교에서 조선으로 파송한 선교사님이세요. 천구백칠 년 팔월에 시애틀에서 배 타고 조선 땅을 향해 갔는데 그 다음 해인 천구백팔 년 유월 이십오 세 꽃다운 나이에 조선 땅에서 주님의 품에 안기셨습니다. 불과 십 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사역이었어요. 그런데 강렬했습니다. 비록 한국어에 능통하지 않았지만 복음을 듣고 함께했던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사랑은 통역이 필요 없는 언어라고 하면서 자신들은 선교사님들, 선교사님에게 엄청난 사랑을 받았다라고 고백을 해요. 짧은 사역이었기에 그분이 남긴 유품이 많지 않지만 소천하시기 한 달 전에 텍사스의 한 교회 청년부에 보낸 편지가 있어요. 그 편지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선교사의 삶을 누리는 기쁨이 이렇게 큰데 그것을 어떤 단어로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주님께서 있으라고 한 곳에 있는 것과 비교할 만한 더 기쁜 삶은 없을 거예요. 한국에는 추수할 것이 많고 일꾼들은 너무 적습니다. 여러분, 열 명씩, 스무 명씩 이곳으로 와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만약 나에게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한국을 위해 모두 바칠 것입니다. 와, 어떤 단어로 설명할 수 없는 선교사로서의 삶의 기쁨. 이게 복음 안에서 자유가 주는 참 기쁨이라는 거예요. 만약 나에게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한국을 위해 모두 바칠 것이다. 조선에 대해서 뭘 안다고? 말도 잘 못하시는 분. 그만큼 조선인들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사랑했다는 거예요. 문화와 언어를 뛰어넘는 사랑. 이것이 복음 안에서 주는 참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의 거룩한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조선 땅에 복음이 심겨질 수 있었던 것이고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복음이 주는 이 자유를 지켜내기 위해서, 복음의 진리가 항상 있게 하기 위해서 초지일관 달려왔던 거예요. 우리도 초지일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 주는 자유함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헷갈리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첫째는 그거예요. 솔직한 것과 직설적인 것을 헷갈려서는 안 됩니다. 솔직함인 하면은 정중함이 있어요. 근데 직설적인 것에는 무례함이 있어요. 그래서 상처를 주는 거예요. 당당한 것과 거만한 것 또한 헷갈려서는 안 됩니다. 당당함은 자존감에서 비롯되지만 거만함은 자만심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패망의 앞잡이가 되어집니다. 똑똑한 것과 교만한 것을 헷갈려서는 안 됩니다. 똑똑한 것은 상대방을 감탄하게 하죠. 감동스럽게 합니다. 그런데 교만한 것은 상대방을 짜증나게 하죠. 사랑하는 것과 집착하는 것을 헷갈려서는 안 됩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품어주는 것이고, 집착은 상대방을 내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가두어 버리는 거예요. 이와 같이 신본주의와 인본주의도 헷갈려서는 안 됩니다. 인본주의는 상대적 가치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좋은 차를 타야 되고, 더 좋은 집을 살아야 되고, 더 많이 돈이 있어야 되고, 높은 지위에 있어야 되고, 남들보다 더 커야 되고, 똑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대적 가치에 의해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살맛 난다고도 하고 죽을 맛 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가 없는 겁니다. 무엇인가에 얽매이고 눈치 보고 타인의 판단과 정죄를 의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신본주의는 절대적 가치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할렐루야. 바울에게 돈이 없어도 no problem. 돈이 없다고 인생을 망쳤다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비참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어떤 형편에서든지 가난하든 부하든 그것이 삶에 영향을 주지 않았어요. 교만하지 않고 잘 되든 잘 안 되든 간에 자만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건강할 때든 건강하지 않을 때든 변함이 없었어요. 젊었다고 늙었다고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변함이 없었어요. 자유함입니다. 자유함입니다. 세상의 상대적 가치로부터의 자유함입니다.
교회 안에서 그래야 합니다. 무슨 직업이든 무슨 옷을 입고 왔든 그것으로 판단해서도 안 되고 눈치를 봐서도 안 되고 자유함이 있어야 돼요. 존중함이 있어야 돼요. 배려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신본주의에서 인본주의로 가면 그것이 복음에서 율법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유를 빼앗기고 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삶에서 자유는 사라지고 형식과 얽매임과 습관과 정죄와 판단과 비판만이 남는 것입니다. 주의 영이 있는 곳에 자유함이 있어요. 자유함이 있는 곳에 참 기쁨이 있고 참 만족이 있고 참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열하는 교회를 가면 기쁨이 없어요. 만족이 없어요. 주일날 아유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 염려와 걱정뿐입니다. 그런데 주의 영이 있는 곳, 참 자유가 있는 곳, 은혜가 있는 곳에는 오늘은 어떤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까? 오늘은 어떤 기쁨이 있을까? 어떤 만족이 있을까? 어떤 사랑이 넘칠까를 기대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을 기대하고 오셨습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그냥 왔다고요? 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초지일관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복음의 자유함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믿음의 초지일관으로 Better Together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은 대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에, 에, 솔직한 것과 직설적인 것을 헷갈려서 직설적이라고 솔직하게 얘기하면서 상처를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당한 것과 거만한 것을 헷갈려서 자만심으로 바탕, 바탕으로 그렇게 사람들에게 당당함을 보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똑똑함과 교만한 것 또한 또 사랑과 집착을 통해서도 우리는 어떤 것이 정말 옳은 것인지를 바르게 알아야 할 줄로 압니다. 이렇게 지켜낸 자유이고 우리에게 주신 자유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삶에서 지켜내야 합니다. 상대적 가치가 아닌 절대적 가치, 하늘의 가치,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될 때 그 자유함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들은 대로 우리 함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